오늘 성경 말씀은 어느 한 사람의 개명 이야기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유래를 성경은 그의 출생과 관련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잘 알고 계시죠? 이삭과 리브가가 쌍둥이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그때 처음 나온 아이의 이름이 에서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 나오는 이제 두 번째 아들이 첫째의 발꿈치를 손에 꽉 붙잡고 따라 나왔습니다. 히브리어로 발꿈치를 야케브라고 합니다. 야케브. 이 야곱이라는 이름은 이 발꿈치라는 단어 야케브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야곱이라는 이름의 우선적인 뜻은 발꿈치이고 또 성경에서 설명해 주는 것처럼 발꿈치를 잡은 자라는 그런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출생과 동시에 보여준 야곱의 이런 행동은 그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될, 또 그 삶 속에서 그가 보여주게 될 그런 그 삶 일에 대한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훗날 야곱은 다시 한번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습니다. 즉 장자로서의 권리인 권리를 형으로부터 탈취합니다. 속임수를 써서 말이죠. 야곱이라는 이름의 어원과 관련된 또 다른 단어 중에 야카브라는 히브리어 동사가 있습니다. 이 야카브라는 동사는 속이다, 배신하다 또는 사취하다라는 뜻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을 보면 바로 이 동사가 야곱이라는 이름과 함께 등장합니다. 제가 한번 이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장자권을 빼앗긴 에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 야곱이란 이름과 그 뒤에 그가 나를 속였다라는 그런 그 동사가 나오는데, 바로 이 야곱과 이 속였다라는 이 야카브라는 동사가 같이 이렇게 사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는 그의 이름처럼 그가 나를 속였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붙잡기 위해 남을 속이는 일도 서슴지 않고 행하는 인물입니다. 즉, 자신의 바라는 바를 어떻게든 심지어 속임수를 써서라도 쟁취하며 성공하려는 인물입니다. 그랬던 야곱의 이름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의 새로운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이 이름은 본문 이십팔 절을 우리가 지금 읽은 창세기의 본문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다라는 문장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어, 부분, 이 부분은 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이제 바로 이 시점으로부터 앞으로 계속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인물로, 이름으로 이렇게 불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 한 개인의 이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 민족과 나라를 대표하는 이름이 됐고요. 또 이 이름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설명하는 그런 이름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이 계명의 사건이 어디에서 이제 발생했는가, 바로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얍복나루입니다. 얍복은 요르단 지방에 있는 강 이름입니다. 이십 년의 타향살이를 마치고 고향 집으로 돌아오기 위해 야곱, 야곱은 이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비록 모양새는 금이 환향처럼 보입니다. 빈 털터리의 몸으로 가서 이제 엄청난 부자와 많은 식구들을 이끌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마음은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형 에서의 복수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 이하를 보면 그 정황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형 에서가 사백인을 거느리고 자기를 맞이하러 오고 있다는 말을 듣자 야곱은 심히 두려워하고 답답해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공연히 야곱이지 않지요. 어떻게든 이 문제를, 그가 이제껏 살아왔던 것처럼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그는 나름대로의 방법을 강구합니다. 소유를 두 떼로 나눕니다. 형을 위한 많은 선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 선물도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단계적으로 형에게 전달되도록 합니다. 어떻게든 형의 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그는 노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혹시 형이 자신을 받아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말입니다. 바로 이 얍복나루의 현실, 바로 이 얍복나루의 현실은 살아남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다 바쳐 애쓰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얍복나루의 현실은 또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현실입니다. 그의 모든 수단과 방법의 동원이 끝이 난 상황입니다. 밤이 깊었을 때 그는 자신의 가족들마저 그 강을 건네보내고 홀로 강 건너편에 남습니다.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 고향을 홀몸으로 떠난 이십 년 전 돌을 베고 차가운 땅에서 잠을 자던 바로 그때처럼 그는 다시 이제 홀로 남았습니다. 그동안 타향에서 온갖 노력과 수단을 동원해 차지했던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가 잃어버려야 될 것, 잃을 수도 있는 위기 상황에 있는 것은 단지 자신의 재산, 그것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 자기 자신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얍복나루는 바로 이런 생과 사의 갈림길의 위기의 현실입니다. 저는 바로 이 대목에서 이런 질문을 우리 모두에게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붙잡기 위해 우리의 고국 땅을 두고 머나먼 이 타향 땅까지 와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붙잡으려 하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의 이 삶의 의미를 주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아니, 좀 더 단순하게 표현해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붙잡으려 목숨을 걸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내어 던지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한 노부인이 오랫동안 기르던 고양이가 죽자 그 마음의 상실감이 너무 커서 스스로 목숨을 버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고인을 욕되게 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마음에 묻는다면 고인은 바로 그때 무엇에 자신의 삶의 의미를, 자신의 목숨을 두고 있었던 것일까요?
무엇이 그의 삶을 지탱해주는 마지막 끈이었을까요? 아까 우리가 그 기도할 때 들었던 것처럼 무엇이 그의 인생을 지탱해주는 줄이었을까요? 이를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서 물어보죠. 지금 우리가 붙잡고 있는 끈, 우리의 인생을 지탱해주는 줄은 무엇입니까? 그런데 만약 그 끈이 끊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지요? 과연 우리의 삶은 그 상실 이후에도 든든하게 변함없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붙잡으려 해도 더 이상 붙잡을 수 없는 그 공허함을 다시 채울 수 있는 그 어떤 또 다른 대상을 찾아 헤매야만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근본적으로 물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얍복나루 같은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이제 붙들고 있던 것도 다 놓아버리고 빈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때가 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지나온 삶에 대한 의미를 반추해 볼 수 있을까요? 야곱은 이제껏 붙잡으려고 노력하며 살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처럼 말입니다. 붙잡는 것, 소유가 그의 삶의 최고의 가치, 가치였으며 그 가치 달성을 위해서 어떤 수단도 그에게는 정당화되었습니다. 부정직한 것도 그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얍복나루에서 그는 이제껏 그가 아둥바둥 쥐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빼앗길 수밖에 없는 현실을, 그리고 그 속에서 정말 무기력하게 홀로 내던져져 있는 자신의 실존을 경험합니다. 바로 그때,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어떤 존재가 그를 엄습합니다. 야곱은 깜짝 놀랍니다. 본능적으로 그와 싸웁니다. 그리고 그는 생각합니다. 마치 자신의 이 마지막 남은, 유일하게 남은 육신의 호흡까지도 빼앗아 버리는, 빼앗으려는 바로 그런 존재가 아닐까. 그래서 그와 싸웁니다. 혹시 자신의 목숨을 노리고 보낸 형의 살인 암살자가 아닐까. 살아남기 위해, 정말 이제 나에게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 생명만큼은 유지하기 위해 그는 본능적으로 밤이 새도록 그 낯선 존재와 싸움을 지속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대목을 보면서 야곱이 밤을 새워 기도한 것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원문 그대로 보자면 이것은 실제로 몸과 몸을 부대껴 싸우는 그런 모습을 의미합니다. 마치 레슬링을 하듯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원문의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이 이야기에 담긴 신앙적인 의미를 보다 올바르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야곱이 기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야곱이 기도할 수 있는 신앙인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야곱은 물론 하나님과 관계를 이미 가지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그 베델의 이야기를 보았을 때도 야곱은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그리고 그는 낯선 타지에서 거듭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체험합니다. 그러나 지난 이십 년 동안 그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생활을 하고 살았는가에 대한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는 달리 야곱의 삶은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전적 의존의 신앙이라, 신앙인이라기보다는, 신앙이었다기보다는 자신의 손으로 무엇인가를 움켜잡으려고 하는 바로 그런 삶의 그런 노력으로 관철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얍복나루의 현실은 야곱에게 기도의 자리라기보다는 자신의 움켜잡고 있었던 것을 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자리, 마지막 남은 그 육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다투는 자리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하지 않을까요? 그런 맥락에서 한번 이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지금 살려고 기를 쓰고 싸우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싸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투쟁했습니다. 그러던 중 날이 밝아왔습니다. 그러자 지금껏 자기와 쌍벽을 이루며 싸우던 대적자가 난데없이 자신의 엉덩이 뼈를 쳤습니다. 그것은 야곱을 무력화시키기에 충분할, 충분할 만큼 강한 충격이었습니다. 이 일 이후로 야곱은 평생 동안, 남은 여생 동안 쩔뚝거리며 다닐 수밖에 없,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야곱이 계속해서 힘을 쓰리란 더 이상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야곱이 그 싸움에서 이제 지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엉덩이 뼈를 다친 바로 그 야곱은 죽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졌구나. 이제 내가 죽게 되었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대적자는 야곱을 죽이지 않고 오히려 야곱을 떠나갑니다.
바로 이것이 이 이야기의 극적인 반전을 이루게 해줍니다. 한, 그 엉덩이뼈를 매섭게 얻어맞고 나서 야곱은 이제 자신을 떠나려는 이 미지의 상대, 자, 이제껏 암흑 속에서 투쟁했던 바로 이 대상이 자기를 죽이려는 살인자나 또는 자기가 끝까지 싸워 이겨야 되는 그런 적이 아니라 전혀 자기의 생각과는 다른 존재, 어떻게 보면 자신과는 전혀 다른 존재일 수 있다는 사실을 예감합니다. 바로 그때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는 우리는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야곱은 그를 붙잡고 간청합니다. 다른 성경의 본문을 보면 울면서 간청합니다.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호세아서 십이 장 사 절에 그가 천사와 힘을 겨뤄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다. 다친 몸으로 힘을 쓸 수 없을 때, 이제 더 이상 이전처럼 뛸 수 없고 절름발이가 되어 살 수밖에 없게 되었을 때, 그는 이제 형의 발꿈치를 붙잡던 그 손으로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이제 그는 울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위기 상황인데도 이제껏 붙잡고 있었던 모든 것들이 다 소용없이 되어버린 바로 그곳, 그 얍복 강가에서 그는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을 붙잡고 그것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바로 이 환도뼈가 다쳤다는 사실에서, 아니 그 무엇보다도 이 얍복 나루에 바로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바로 그 사실에서 우리는 그의 개명이, 야곱이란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바로 그 현실이 야곱의 붙잡으려는 노력의 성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는 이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선적으로 하나님과의 갈등, 하나님과의 씨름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거듭해서 내 자신의 손으로 무엇인가를 움켜쥘 수 있고 내가 움켜쥔 그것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다고 믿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우리가 붙잡은 그 모든 것은 다 우리의 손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우리의 참된 모습, 마음가짐, 신앙생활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붙잡으려고 아둥바둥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 붙잡은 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지탱하려고 하는 헛된 믿음, 헛된 기대가 아니라 오직 유일한 신앙의 대상 하나님만을 원하고 바라보는 것, 바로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것 때문에 얍복 나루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심판으로 내던지지 아니하시고 거듭거듭 우리를 찾아오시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요청하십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과의 씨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우리의, 우리를 당신의 편으로 이끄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을 붙잡고 하려는, 붙잡으려는 바로 그 씨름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그 씨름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을 붙잡은 것처럼 우리도 결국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표현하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겨루는 바로 그 씨름도 결국 하나님께서 이기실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하나님과 겨루다, 하나님과 다투다 라는 그런 이름입니다. 그러나 이 이름은 보기에 따라서, 각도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의미로 바꾸게 됩니다. 만약 하나님과 싸우다라고 했을 때 이 엘이라는 이 하나님이라는 이, 이, 이 단어를 목적으로 본다면 바로 하나님과 싸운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나 이 엘이라는 단어를 주어로 놓고 본다면 하나님께서 싸우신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이 이스라 할 때 이 스라는 이 스르라는 이, 이 음가 속에 담겨져 있는 바로 이 동사를 싸우다라는 뜻의 사라 동사가 아니라 다스린다라는 뜻의 사라르 동사를 만약 받아들여서 해석한다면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이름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또는 하나님께서 다스리기를 원하신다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야곱이 발꿈치 또는 배신하다, 속이다라는 뜻의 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을 때 이 이스라엘이라는 뜻의 참된 의미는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나님께서 그 다스림 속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 올바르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야곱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더 이상 자신이 주체가 돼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자신의 욕망, 자신의 이해관계 때문에 규정되어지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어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위해서 싸워주십니다.
아멘.
바로 그것이 야곱이 그 이름이 바뀐 이후에 경험하는 새로운 삶의 현실입니다. 바로 거기서 야곱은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본 바로 이 얍복나루의 현실은 이 땅에 죄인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적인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어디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어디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그분의 자녀가 되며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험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현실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즉 야곱이 얍복 나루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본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대면하며 보고 살아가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을 붙잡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열두의 혈루병 앓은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붙잡았을 때 그는 그 어떤 사람도 치료할 수 없었던 질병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붙잡은 이스라엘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이를 가리켜 붙잡는 신앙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앞서 제기했던 질문을 여러분들께 그리고 저에게 우리 모두에게 던져봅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무엇을 붙잡으려고 하고 있습니까? 과연 무엇을 우리의 손 안에 채우기 위해 마치 그 열두 병 혈, 열두의 혈루병 앓은 여인처럼 메마른 손을 지금 내뻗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발꿈치를 붙잡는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는 이스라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주의 얼굴을 구할 때 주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사 우리가 크신 사랑 안에서 주님의 얼굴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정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더 이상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헛된 것을 붙잡으려고 아등바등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의 마음이 오직 주님께로만 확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야곱처럼 살았던 저희들 이제 이스라엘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